예, 안녕하세요. 대박땅꾼입니다. 제가 오늘은 오피스텔 매물을 갖고 왔습니다. 경매 물건이고요. 이 매물을 제가 보여드린 이유는 수익률이 무려 대출 안 끼고 팔 퍼센트가 나옵니다. 그래서 지금 삼억대, 지금 감정가 삼억대인데 지금 이억 이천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월세를 백십만 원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억 초반 투자하고 백십만 원 나온다는 거는 상당히 수익률이 좋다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소개해드리고요. 여기는 그리고 영등포 역 바로 역세권 매물이기 때문에 아마 좀 투자용으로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요 매물이 여의도 포레스트 시티라고 해서 오해하시지 마시고요. <laughs> 여의도는 아니고 바로 영등포 역 쪽인데 이 건물 이름은 여의도 포레스트 시티라고 되어 있습니다. 지금 구 층에 되어 있고요. 지금 이 건물이 꽤 높습니다. 이게 지금 십오 층 건물이고요. 지하 이 층까지 있고, 지금 요게 삼억 사천에 나왔는데 지금 이, 이억 이천까지 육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. 그래서 매각기일은 유월 이십사일이기 때문에 시간이 뭐 아주 많이 남은 건 아니니까요. 용, 영상 보시고 이 매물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요런 매물 제가 대리 입찰, 권리 분석, 예상 낙찰가 분석해가지고 제가 우리 구독자님 걸로 되게끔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이 매물이 좋은 게 여러 가지 이 매물의 평형대가 다 다른데 이 호실이 가장 큰 평형대입니다. 지금 십일 점 칠 평이고요. 그러니까 두 명 정도, 한 명이면 진짜 크고 두 명도 충분히 생활하는데 문제가 없는 집입니다. 보시면 이천십팔 년도에 저였기 때문에 현재 한 뭐 육 년, 칠 년 됐는데 그래도 거의 좀 깔끔하게 돼 있기 때문에 저는 뭐 준신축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. 이렇게 오피스텔이 오 층부터 십사 층까지 있고요. 사 층 밑에는 이렇게 상가 건물, 뭐 이제 뭐 사무실 이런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감정평가서를 보면은 항상 여기에 만약에 그 평면도가 안 나왔을 때는 제가 팁을 알려드릴게요. 감정평가서를 누르세요. 그러면 요 안에 이렇게 보입니다. 보시면 바로 다른 호실들 보면은 되게 작아요. 이렇게 작은데 요 호실만 이렇게 되게 크죠. 보시면 요, 요 빨간색 코너 자리에 있는 호실이고요. 다른 호실들은 사이즈가 이거의 절반밖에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절반이니까 거의 한 다섯 평, 여섯 평. 그럼 아주 좁게 생활해야 되는데 요거는 이렇게 널찍널찍하게 보시면 뭐 현관에 바로 욕실이 있고요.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게 요 계단, 내부 계단이 보이시죠? 여기. 이게 이제 복층으로도 된, 써, 쓰, 쓴다는 거네요. 지금 보시니, 보이니까. 어, 그럼 상당히 생각보다 크, 크겠네요, 이게요. 그래서 어, 이렇게 큰데 조금 공간을 왜 이렇게 했지 생각했는데 밑에도 이렇게 방이 있고 위에 이렇게 계단으로 올라가면은 위에 복층 공간이 있는 것 같아요. 층고가 높다는 거죠. 그래서 이 주방도 크고 아일랜드 식탁도 있고요. 여기가 이제 그 소파, 거실 자리죠. 상당히 뭐 두 명, 뭐 최대 세 명까지도 생활할 것 같습니다. 상당히 큰 호실을 보여드리고 있고요. 그래서 이게 지금 삼억 사천, 시세도 원래 <coughs> 거래 많이 안 됐습니다. 삼억 사천인데 지금 이억 이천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한 이억 초반대 정도면, 예, 제가 보기에는 예, 그 정도 쓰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보증금 육천에 월세 백십만 원, 예, 백십만 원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대항력이 없습니다. 그래서 뭐 권리는 깔끔하다고, 예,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, 어, 저는 상당히 괜찮아서 실거래가 보기 기능을 누르셔가지고 요 매물이 지금 다섯 평, 일곱 평, 아홉 평, 열한 평, 이 지금 우리가 소개해드린 거는 제가 소개해드린 건 열한 평 가장 큰 거고요. 그러니까 거래 사례가 별로 없어요. 지금 삼억 육천에 거래가 된 사례가 한 아주 최근은 아니고요. 이제 사 년, 삼, 사 년 전에 거래가 됐고요. 네. 지금 이제 에이아이 추정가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 과연 지금도 삼억 육천인지. 에이아이는 삼억 팔백, 한 삼억 정도 예상했네요. 그러니까 사실 그때는 호황기였고 지금은 아파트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그냥 보수적으로 잡아서 한 삼억 정도로 생각하겠습니다. 그래도 삼억이라고 쳐도 보시면 이 매물은 지금 당장 수익률은 오 퍼센트가 나오고요. 한 조금 높게 쓰더라도 충분히 한 육, 칠 퍼센트 정도 수익률이 대출 안 끼고 그 정도에 맞출 수가 있습니다. 사실 수익률이 오 퍼센트만 되면은, 오 퍼센트만 되면은 원래 투자자가 옵니다. 그 오 퍼센트 기준은 삼억 사천이 아니고 삼억 이천 정도. 근데 그렇게 뭐 높이 쓸 건 없죠. 충분히 여기서 먹을 수 있는 게 많다는 겁니다. 그래서 위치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위치.
보시면 매물역이고요. 여기가 바로 여의도 영등포역이 바로 앞에 있죠. 영등포역. 여기가 롯데백화점도 있고, 그러니까 도보로 여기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리죠. 한 삼, 도보로 한 사 분, 뭐 한 오 분, 천천히 걸으면 오 분, 뭐 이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영등포 시장역도 가깝네요. 그러니까 밑에서는 영등포역이 있고요. 바로 위에는 이렇게 영등포 시장역이 또 있습니다. 여기서 시장역까지는 또 가깝죠. 그러니까 두 개의 전철 오 호선과 일 호선을 다 이용할 수 있다. 이렇게 위치가 좋다. 이렇게 평가 내리고 싶습니다. 또 도로가 대로변 위에도 접하고 밑 옆에도 접하고 양쪽에 접해 있습니다. 예, 지금 요 건물이죠. 여기 사 층까지는 이렇게 상가 사무실이 있습니다. 반대편에서 보면은 요 건물이죠. 이 밑에 이렇게 술집도 있고요. 조개구이 집도 있고, 예, 이렇게 여기는 뭐 먹자골목처럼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위치가 좋기 때문에 제가 소개해 드렸고요. 상당히 수익률이 좋은, 지금 팔 퍼센트 대출 안 끼고 팔 퍼센트가 나오는 제가 오피스텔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지금 육십 퍼센트, 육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메리트가 있다는 겁니다. 이런 거 하나 잡아놓으시면 사실 분양 받으신 분은 다 삼억 이렇게 이 가격에 분양 받으셨겠죠. 근데 지금 일억 넘, 일억 더 싸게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이제 딱 매입하시는 분들이 예, 수익이 난다는 거죠. 그래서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연락 주시면 제가 또 자세하게 친절하게 상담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대박땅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